이제 팁을 알려드리면은 마스킹이 있으면 <laughs> 좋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볼보 XC60의 사이드미러 탈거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몇 개 없는데 지금 이런 리무버라든지 약간 힘을 받을 수 있는 리무버가 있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런 갈고리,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육각으로 생긴 명칭은 이제 7mm라고 하죠. 육각 7mm. 그 다음에 T25 별입니다. 별.
별 25.
네네. 요렇게만 있으면은 작업이 이제 탈거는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이제 팁을 알려드리면은 마스킹이 있으면 <laughs> 좋습니다.
마스킹이요?
네, 이거는 이제 방법을 뜯으면서 알려드릴게요.
네.
XC60 같은 경우는 지금 볼트 자리 잡고 있는 게 여기, 여기, 맨 밑에 여기 세 개만 딱 풀면 간단하게 풀리거든요. 마스킹을 쳐준 이유는 여기 도어 패널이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쳐놓은 거고, 이렇게 해서 지탱을 해서 한번 가까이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집어넣은 거죠. 이렇게 해서 병뚜껑 따듯이 지탱을 해서 딱 딱 해주시면은 탈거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고 나면 여기 안쪽에 별 25가 자리 잡고 있어요. 저쪽은 뜯기가 힘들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걸로 살짝 집어넣어서 얘를 가볍게 똑 풀어주면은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또 별 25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육각 7mm로 여기 있는 거를 볼트를 풀어줄 거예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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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고 끝. 들어 올리면서 유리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다시 한번 key on을 해서 창문을 윈도우로 내릴 거예요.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여기서 이제 다 풀어줬으면은 잡아가지고 위로 뚝 올려주면은 탈거가 됩니다. 그냥 여기 하나만 메인 잭 여기 하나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메인 잭은 여기 보시면 홈 있죠, 여기 보이시죠?
네. 네.
여기를 눌러서 빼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얘인데 손잡이에요. 손잡이. 손잡이를 당기는 이런 건데, 자, 이런 뾰족한 걸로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홈을 눌러서 양쪽 홈을 눌러서 이렇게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빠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얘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빼고 나머지는 밑으로. 다 체결할 때는 저기 보이시죠?
네.
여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딸깍 소리가 나야 돼요. 딸깍. 그 다음 마지막에 체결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도어트림을 뜯으면은 최대한 여기 기존 순정 3M은 잘 보존을 시켜야겠죠? 자, 이렇게 뜯어놓고 옆에 놓고, 여기 하나 두 개 있고 또 이쪽에도 있어요. 세 개가 총 자리 잡고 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육각 7mm입니다. 얘가 이제 사이드미러 이제 배선이에요. 여기 배선. 자, 그래서 여기 하나 두 개 얘를 눌러서 위로 올리면 빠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위로 올리면 빠지게 됩니다.
네.
육각 8mm. 그렇게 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저는 웬만하면 전동을 잘 사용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로지 손으로 다 탈거를 합니다. 자, 얘를 다시 올린 이유는 뭐냐면 여기는 스피커를 떼가지고 핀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얘를 풀어줘야만이 이제 완전하게 사이드미러가 탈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을 확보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스피커 있는 쪽만 탈거를 할 겁니다.
자, T 별 25라고 했죠? 4개만 풀면은 스피커 이렇게 빠집니다. 얘를 그냥 풀면 안 빠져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갈고리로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부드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빼게 되면은 제 손이 확보가 돼요, 공간이. 안 그러면 얘를 이제 다 뜯어야 되는데 시간적 낭비가 좀 있겠죠? 자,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린 이 마스킹이 왜 필요하냐면 이 선이 지금 여기 기둥이 있어요. 기둥이 있는데 여기서 얘를 갖고 오기가 낄 때 장착할 때 힘들어요. 그러면은 마스킹 하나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다시 조립할 때 편하게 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가지고 두꺼운 마스킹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할 거예요. 빼고 낄 때는 얘만 쭉쭉쭉 잡아 당기면은 여기 알아서 다 선이 배관이 통과돼 가지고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시간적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는 꿀팁이라고 하면 꿀팁입니다. 여기 안에 이제 손을 넣어야 돼요. 이 공간에. 왜 넣어야 되는지는 사이드미러가 탈거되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번 넣어가지고 저쪽 안에 있는 키를, 안쪽에 있는 키를 빼줘야 되는데, 일반 대표님들께서는 여기를 이제 손을 넣어서 핀을 여기를 꽂혀 있는 거를 빼려면은 얘를 육각을 푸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가 볼트를 3개를 풀러도 얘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은 실어서 빼주셔야 돼요. 도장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 빼시면 돼요. 자, 여기 안에 스피커를 뜯었던 이유가 뭐냐면 얘 때문에 그래요. 얘 보이시죠? 여기 얘가 도어 패널에 껴있기 때문에, 핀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냥 볼트 3개만 푼다고 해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마스킹 해놨던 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여기를 끊을 거예요. 자, 할 뻔했죠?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업체 대표님들. 사이드미러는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해서 도어 PPF 시공하실 때 조금 더 퀄리티적인 시공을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